청장, 제주상하수도 본부장, 세계유산본부장 등 관련 공무원 공문서 이변조, 허위작성 등으로 공수처에 고발한다. 제주도정은 월정 주민들을 협의라는 이름으로 불법에 끌어들이지 말라. 제주도지사와 상하수도 본부, 제주세계유산본부, 문화재청의 불법 행위를 확인하면서 정말 소름이 끼칩니다. 더욱이 분노하게 만드는 것은 불법을 저지른 제주도정이 몹시 나쁜 버릇, 관행을 떨치지 않고 월정리 주민들, 특히 이장을 비롯한 임원들을 끌어들여 협의라는 이름으로 증설을 수용하게 하여 공범자를 만들려는 하는 수작입니다. 정신을 바짝 차려 결코 불법에 동조해서는 안 되며 제주도민 모두가 제주 세계유산의 자연환경을 함께 지켜야 합니다. 불법임을 뻔히 알면서 동부하수 처리장의 처리 용량이 98%라 분뇨 처리 용량을 높이는 증설을 해야 한다는 아주 본질을 왜곡하는 발언을 제주도민을 향해 외치고 있습니다. 불법 건축물에 문화재청의 문화재 심의도 허가를 받지 않고 12,000톤을 증설하여 운영하면서 1차 증설하자마자 또 용량 초과다, 증설 불가피하다는 궤변을 오영훈 도지사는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동부하수 처리장과 국가지정문화재이며 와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용천동굴과의 관계에서 발생한 그동안의 불법이 낱낱이 이 세상에 밝혀져야 합니다.